안녕하세요. 집바자입니다. 오늘은 영어 말고 수학에서 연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두 아이를 고등학교까지 다 키워보았으니까 어, 수학이 어떻다, 그만큼 참 어렵다는 것도 알거든요. 지금 제 유튜브를 보시는 대부분 유치원, 초등학교 어머니들이 집에서 뭐 수학을 가르쳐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다시 학원 보내야 될 것 같다. 뭐 수학 학원을 보냈더니 너무 힘들어서 몇 달 쉬고 있다. 뭐 이렇게 엄청 수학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거든요. 수학은요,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영어는 초등학교 때까지 거의 끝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거의 끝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중고등학교, 예를 들면은 뭐 수능 정도까지 봤을 때, 어, 초등학교까지 거의 영어를 끝낼 수 있어요. 끝내서 만약에 영어가 또 감이 있고 잘하는 애들은 그 정도 영어 실력으로 뭐 외중 외고도 다 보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수학은 어, 유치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수학을 매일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영어보다 수학이 더 힘들어요. 그렇게 해도 고등학교 때 수학을 잘할까 말까거든요. 뭐 수학도 받아들이는 게 수학적인 감이 있는 아이들이 더 잘할 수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수학은 매일 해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정말 좋은 머리 좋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뭐 고등학생 때도 뭐 방학 때는 삼촌 집에 미국 갔다 왔는데 뭐 전교 일 등 한 그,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런 머리가 아니잖아요. 저도 우리 아이가 평범한 아이를 두 명 키웠기 때문에 제가 경험해 보니까 수학은 정말 정말 매일 해야 되고요. 어, 고등학교 때도 수학을 손을 놓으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초등학교에 보내보신 어머니들은 거의, 거의 어머니들이 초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어머니들이 아이에 대한 되게 기대감이 크세요. 우리 아이는 똑똑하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우리 아이가 약간 천재기가 있다고 상상하시는 시기가 이 학년 때부터 약간 깨지기 시작하시거든요. 어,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수학 포기하는 애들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중학교 가서 거의 손을 놓고 고등학교에서 손을 놓는 애들이 거의 반 이상이거든요. 우리가 길거리에 가보면은 수학학원이 그렇게 많고 그렇게 아이들이 수학학원을 다니는데도 수포자, 영포자들이 그리 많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 보내기 전에 아이들이 어머니들이 숫자 세고 거의 더하기 하고 빼기 정도까지는 하고 이제 학, 뭐 학교를 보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또 그리고 구구단을 외우면서도 되게 힘들게 또 외우고, 그리고 이제 뭐 아이들이 뭐 고학년 올라갈수록 수학이 점점 어려워지긴 하는데, 특히 연산 같은 경우는요. 저는 어, 유치부부터 어, 초등학교 육 학년, 어, 거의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연산을 매일 시켰습니다.
연산을 뭐 학습지로 했는 게 아니라 기적의 계산법, 뭐 기탄 교육에서 노는 문제집이 있어요. 그리고 이비에스에서 노는 또 연산 문제집이 있거든요. 그런 걸 이제 번갈아 가면서 시켰는데, 어, 예를 들면 기탄 수학에서 만약에 하루에 한 세 장, 네 장 아이가 받아들이는 양을 봐서 만약 못하면 조금 더 시켜야 되겠지요. 시간도 더 걸릴 수도 있고 시키고, 조금 만약에 지났을 때 아이가 어느 정도 된다고 했을 때는 기적의 계산법에서 백 칸이 있습니다. 백 칸이 있는 건 제가 시간초를 쟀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초를 쟀을 때는 아, 아이한테 몇 초 만에 끝내 이렇게 제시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옆에서 시간을 딱 재고 옆에서 보고 있으면 아이가 긴장을 해서 막 집중해서 풀거든요. 물론 틀릴 때도 있습니다. 근데 점점점 안 틀리고 빨리 하기, 하기 위한 연습입니다. 엄마가 일단 시간을 잰다고 그러면은 자기가 딱 집중해서 합니다. 물론 시간이 조금 길어져도 어, 다음에는 시간 조금 줄이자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어, 왜냐하면 고등학교 아이를 키워보니까요. 수학은 풀 수가 있는데 시간 안에 그 문제를 못 풀어가지고 막판에 막 찍고 문-, 이 답을 이렇게 많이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은 수학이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수학을 발휘해야 되는데요. 연산을 그렇게 시키고 철저하게 해도 뭐 고등학교 수학은 워낙 어려워서 이게 잘할까 말까예요. 근데 만약에 연산을 엄마가 매일 그렇게 체크해주고 시간을 재주고 해야 되는데 학원에서 여러 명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학원은 다녀보면 아이가 싫어하면 또 몇 달 쉬다가 또 다른 데 옮기다가 그렇게 하기 때문에 수학에 또 구멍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집에서 엄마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안 빠뜨리고 계속 할 수가 있잖아요. 수학은요, 연산은 이제 제가 뭐 이게 어떻게 유튜브를 또 보니까 어떤 어머니가 초등학교 보내면서 아이가 수학을 너무 어려워해서 연산 학원을 보냈더니 정말 효과를 봤다. 그 효과를 본 거는요, 그 수학 학원에서 연산을 계속 집중적으로 시켰기 때문에 효과를 본 거예요. 근데 그 효과를 본다고 계속 그게 효과를 볼까요? 연산 학원을 계속 보낼 수가 없잖아요. 수학은 연산만 할 수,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중에는 점점점 학년 올라갈수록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연산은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는 엄마가 계속 짚어주셔야 됩니다. 그 정도는, 어, 내가 수학을 몰라도 문제집만 계속 제시하면 되거든요. 모름, 잘 못하면 거전 문제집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만약에 잘하면 다음 단계 넘어가고 또 힘들으면 또 약간 고민의 단계부터 시작합니다. 저, 저 같은 경우는요.
어, 중학교 올라갈 때, 어, 일 더하기 일부터 육 학년까지 문제집을 다 샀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너무 처음에는 너무 재밌죠. 일 더하기 일, 중학교 이제 올라가는 애가 일 더하기 일을 한다는 게. 근데 너무 쉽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삼 학년, 사 학년까지 문제집을 뭐 하-, 그, 그거는 이제 하루에 뭐 한 권 이렇게 잡지 마시고 그냥 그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연산 문제집을 그 다 풀 때까지 그 수학만 시킨다 생각하시면 한 하루 이, 삼 일만 이면 되거든요. 그러면 한번 복습을 쫙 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수학은 벽돌을 하나하나 쌓는 거라고요. 하나가 빠져버리면은 다 와르르 무너지기 때문에 그때 그걸 시키면 처음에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이제 중학교 올라간 아이인데 일 더하기 일부터 한번 쫙 시키면은, 근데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요, 삼 학년, 사 학년 것 중에 실수로 틀리는 게 있어요. 그래도 한번 짚어주고 탄탄하고 중학교 그걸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그건 방학 때 시키면 좋겠지요. 음, 그 연산은 꼭 학원을 보내야 되는 상황이 아니고 이거는 꼭 엄마가 매일 짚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그리고 또 채점을 엄마가 꼭 해주시고요. 그래야 아이가 어디가 아직 부족한지 잘 틀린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도 수학을 힘들어하지만 수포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뭐 하다못해 수학학원을 보내시더라도 연산 정도는 엄마가 꼭 짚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육 학년까지요. 연산을 매일 시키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아이가 수학에 자신감이 생기고, 어, 또 포기하지 않고, 어, 그렇게 수학에, 수학하면서 앉아있는 시간이 점점 길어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짧게 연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초등학교 들어가기 이제 방학이 되잖아요. 유치원생들. 그러면 어, 연산이 지금 안 되는데 학원 보내야 되나? 연산은 지금 잠깐 학원 다녔다고 연산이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거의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연산이 있는데 특히 초등학교 때까지 연산까지는 엄마가 계속 시켜줘야 그 고비를 넘길 수 있습니다. 자, 어머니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